만화 만파윤입니다. 공포의 토익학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서와요. 우리 학원은 처음이죠. 음흠, 토익학원을 선택한 거군요. 토익학원도 있구나. 내가 토익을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다. 첫날이니까 전달상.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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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또 저희의 학원은 정말 최고의 강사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니 믿고 따라오시죠. 성적 향상률이 백 퍼센트라고? 아, 욕하면 그렇게 된다고? 아닌가? 방금 그 글은 내한테 말한 게 아닌가? 으흠. 갑시다. 렉 있는 거 같은 거 기분 탓이 아닌 렉이 있네요. 경비원. 여기가 입구. 철문. 화장실. 그러니까 렉 있는데? 나는 안 해요. 난 프레임이 지금 삼백 고정이야. 열악한 강의실. 여기서, 어, 됐다. 자, 자리에 앉읍시다. 빈자리가 딱 여섯 개네요. 안녕, 귀여운 친구들. 내 자리. 원어민 강사 빌리. Oh my god. 이름이 뭔가 살짝 불안불안하죠? 이름부터 나는 쓰레기 같은 토익 강의는 만들지 않아. 어, 교재 필요 없고, 교재가 필요 없고 바로 수업 시작하는 건 뭐야? Anglish. Anglish? Anglish요? 입구, 입구 확인해. 침대가 왜 있지? 교실에 침대가 왜 있을까? 어, 얘들아. 우리 과목은 몸을 많이 움직여야 한단다. 음, 아까 질문한 사람 저 침대로 가볼래? 음, 몸도 훌륭하네. 네? 렉 때문에 지금 느려. 텍스트는 빠른데. 잘 보름 얘들아. 홀리 씨.
How y'all doing? No sweat. I'm going. No sweat. Yep. Howdy. I'm going. All right.
야, 파랑 가. 뭐야? 이게 무슨 일이죠? 원장 선생님 살려주세요. 하하하, 들어올 땐 막 원장 선생님도 그거였구나. 가자, 가자, 가자. 어, 뭐야? 여기 길은 뭐야? 뭐야, 이 길은 뭐야? 이 비밀길인가? 일단 비밀의 길을 발견했어요. 아, 화장실로 이어지네.
야, 가! 아, 보라, 이씨. 경비 아저씨도 어디 갔지? 경비 아저씨도 저러네.
I'm going. Hey there, I'm going. All right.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하냐? 길이 뚫린 데가 없는데? 안깨쌈. 야, 철문 피가 있다. 느려지네요. 철문에 피가 있네요.
How y'all doing?
진행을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여기 뒤져봅시다. 뭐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는 거야? 화장실 뒤져보면 뭐 나오나? 일단 입구 존나 지켜요. 어, 침대 열쇠가 있잖아. 나이스. 역시. 야, 열쇠 있다, 열쇠. 야, 누가 돌려. 지금 누구 어그로야? 내, 난가? 야야야, 나다. 아닌데? 난가? 야, 빨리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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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파요. 아파, 이 씨발놈아. Moving, moving, moving. 아, 선생님, 선생님. 쌤요, 쌤요. 아, 야, 빨리 해라. 나 지금 이런 거, 이런 거 잘 못한다고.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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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요. 어, 됐다. 어, 휴. 따일 뻔. 교무실이네요? 캐비넷 뒤져봐야 이런데. 야, 캐비넷. 편안합니다. 일단 숨어. 어잉? 어잉? 야야야야, 여기 다른 데, 다른 데, 다른 데, 다른 데. 보라 부탁해. 돌려, 돌려, 돌려. 아이, 평, 평. 여기 길 없다. 좋아. 나는 솔직히 할 만큼 했어. 어, 뭐야, 여기 길 있다. 야. 야, 뭘 찾아야 해, 뭘 찾아야 해. 어, nice! Nice. 오케이. 통로 쪽 문을 열었어요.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거기야, 거기, 거기. 어, 뭐 있다. 화분을 깨시오, 유인. 어떻게 깨, 화분을.
What's up? Sure thing. No sweat. What's up?
No sweat. What's up? Hey ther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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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Sure thing. No sweat. All right. How y'all doing?
아니, 화분 쪽으로 가서 써야지.
No sweat. I'm going.
Hey man, hey man, hey man.
I'm going.
Nice.
All right. Sure thing. Yep. All right. Sure thing. I'm going.
아, 씨발.
Sure thing. All right.
기다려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든 살려줄게.
Yep. No sweat. Hey there. All right. I'm going. All right. Sure thing. All right. No sweat. Yep. No sweat. I'm going. Sure thing. Yep. I'm going. No sweat. Sure thing.
왜 저거 안 부숴? 됐다.
I'm going. No sweat. Sure thing. I'm going. All right. I'm going.
아우 진짜 다 죽어가지고 뭔 병신이야 씨발.